어우, 뭔 사체가, 이게 뭐야? 와, 이게 뭐, 어휴, 이게 뭐지요? 이 동물 사체 같은데, 사슴인가? 사슴? 사슴이에요? 아니, 노루가 이렇게 뿔이 많은가요? 이야, 멋있네. 에? 이게 뭘까요? 노루는 뿔이 이렇게 하나로 알고 있는데 이게 노루 뿔이라고? 아, 녹용. 그러면 녹용이네, 이게. 이렇게 이걸 왜 여기다 물어다 놨지, 이놈들이? 여기가 이제 우리 논인데 이게 포수가 싸가지고 죽은 건지 이 머리, 이 해골만, 어제 해골을 만들어줬더니 이게 보였나? 이 해골만 이렇게 딱 있네요. 무섭죠? 아, 노룬지 사슴인지 모르는 이빨. 요거 이빨. 요거 이 부실한 분 얘기하세요. 근데 아래 턱은 어디다 빼 던지셨어? 응? 틀니, 아래 틀니. 아래 틀니는 빼놓고 오셨어, 어디다가. 여기 어디 아래 턱이 있을 것 같은데요? 이걸 뭐 짐승이 일로 물고 왔나봐. 뿔에도 뭐 이끼가 잔뜩 끼고. 이거 한번 집에 갖고 가볼게, 집에. 우리 집에 갖고 가서 한번 싹 닦아가지고. 어우, 이빨 봐, 이빨, 이빨, 이빨. 아주 뭐, 이빨을 보니까는 육식은 아니구먼. 응, 고기는 못 드시겠어? 풀만 드시겠어? 아이고, 풀만. 구조가 이렇게 생겼구나. 아래 틀니는 어디다 빼 던지시고, 요거 한번 싹 닦아가지고 다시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이 할리 타고 가겠습니다. 할리. 자, 이제 여기서 우리 노 선생님 머리 좀 닦아드릴게. 머리 좀 닦아드려야지. 이건 노 선생님. 자, 아, 폼 죽인다고요? 제 폼? 아, 제 폼은 언제나 멋있습니다. 아, 이빨을 한 번도 안 닦으셔야 돼요, 이빨을. 아주 이가 누러셔. 그래서 깨끗하게 어디 한번 더, 이게 너무 이런데 아주 이끼가 아주 잔뜩 꼈어요, 이끼가. 멋있죠?
이 아래 틀니는 어디다가 빼놓고 오셨었어. 아, 그날 포수 만났을 적에 아래 틀니는 안 끼고 오셨었대. 그냥 그래서 이 윗니만 있으셔, 윗니만. 아, 그 아래 턱도 갖고 오셨어야지. 어떻게 아래 턱은 또 집어 던지셨어. 아. 어우, 범 내려왔다. 어우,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범. 어떻게 멋있나요? 멋있어요? 여기다 수석처럼 무섭다고? 아유, 뭐 낮인데 무서우세요. 낮에 뭐가 무서워서 밤이나 무섭지. 낮에는 안 무서워요, 안 무서워. 밤에 무서운 거지 뭐 낮에 무섭다 그러셔. 한번 올려놔 보겠습니다. 멋있나? 어휴, 그럴싸한데요, 그죠? 목욕을 시켜드렸더니 아주 개운하시대. 이제 아주 편하게 누워 계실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예요, 이거. 이쁘시네, 이쁘셔. 이렇게 편하게 계셔, 여기서. 자, 이제 다 씻었으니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그런데 여긴, 이건 아주 뭐 밀짚 모자를 쓰고 계셨네. 와, 사람 같아, 사람 같아. 야, 까치 같아, 까치, 그죠? 아, 멋있어. 그죠? 엄청 멋있네. 멋있죠? 야, 머리가 아주 엄청 커. 머리 좀 치워볼까, 어디? 이거는 뭘 만들면 되나, 한번? 아, 어디 보자. 아, 이름이 무엇입니까? 아, 더벅머리셔? 근데 얼굴이 안 보이시잖아. 아, 얼굴 좀 해달라고요? 얼굴 해주라고? 아, 제가 어떤 분이 뭘 이렇게 뚝딱뚝딱 잘 만드니까 얼굴 좀 해주래요, 해주래. 얼굴 좀 보이게. 알았습니다. 얼굴 보이게 해주겠습니다.
자, 이제 이쁜가 요거는 이제 어떤 작품이 나오나 이제 잘 보세요. 어때요? 에이, 이건 작품이 영 아닌데. 됐습니다. 멋있나요? 그럴싸해요? 아, 머리에 비해서 얼굴이 너무 조그맣다고? 아, 참 주문도 많으셔. 힘들어, 힘들어. 그래도, 어휴, 이게 어디예요? 이렇게 자연에 와갖고 순식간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. 아, 창작력 정말 대단하죠? 네, 대단하다고 생각하면 구독 눌러주세요.